양파가 염증을 줄여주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등 몸에 좋은 효과가 있다는 것은 대부분 알고 계십니다. 과거 이집트에서는 피라미드를 건설할 때 일꾼들의 체력을 보충하기 위해 양파를 먹였다고 하죠. 실제로 최근 많은 논문들에서도 그 효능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양파를 어떤 음식과 먹느냐에 따라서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식 궁합에 따라 같은 양파라도 어떤 경우에는 암을 일으킬 수도 있고 반대로 암을 예방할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양파를 어떤 음식과 먹으면 안 되고 어떤 음식과 먹으면 좋은지, 양파를 건강하게 먹는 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집중해서 잘 보시면 원래도 건강에 좋은 양파 십 배는 더 효과적으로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닥터초이의 건강상담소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건강에 유익한 정보들을 가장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주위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소중한 사람들이 건강을 지킬 수 있게 해주세요. 양파는 건강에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양파의 효능으로는 양파에 풍부하게 있는 쿼세틴 성분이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노화를 방지하며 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양파에는 쿼세틴과 함께 알리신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고혈압, 동맥경화 등의 질환을 예방합니다. 양파는 혈당을 조절하는 효과도 있는데요. 양파에는 혈당을 조절하는 성분인 크롬이 함유되어 있어 당뇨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쿼세틴과 알리신은 혈당을 감소시켜 당뇨병 환자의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양파에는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알리신은 항균 작용을 하여 식중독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혹시 불면증이 있는 분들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양파를 꾸준히 드셔보세요. 양파에는 비타민 비일과 이유화 프로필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불면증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이유화 프로필 성분은 신경을 안정시켜주어 불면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파는 다이어트에 좋기 때문에 기름진 음식을 먹을 때는 꼭 양파를 함께 먹어야 합니다. 양파는 칼로리가 낮고 쿼세틴과 알리신 성분이 체지방을 감소시켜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양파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높여줍니다. 또한 양파에는 간의 해독 작용을 돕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숙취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이외에도 양파에는 비타민 비일과 비타민 비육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탈모 예방에 효과적이고, 양파에는 쿼세틴과 알리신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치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쿼세틴은 뇌의 노화를 방지하고 알리신은 뇌의 신경세포를 보호하여 치매를 예방합니다. 심지어 양파는 눈에도 좋은데요. 양파에는 쿼세틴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백내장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쿼세틴은 눈의 노화를 방지하고 백내장을 예방합니다. 양파는 심장 건강에도 좋은데 심혈관 건강을 촉진하는 알신이라는 화합물이 들어있어 혈압을 낮추고 혈액 흐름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또한 항응고 작용을 통해 혈액 응고를 예방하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화가 안 되는 분들에게는 소화를 촉진하는 섬유질과 프리바이오틱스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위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화를 원활하게 하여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양파의 좋은 점만 나열해도 책 한 권을 쓸 수 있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좋은 양파를 잘못된 음식과 같이 먹어서 오히려 독을 먹는 것과 같이 병을 키운다는 점입니다. 먼저 양파와 유제품을 함께 섭취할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양파의 활성 성분이나 산성 성분이 유제품과 상호작용하여 소화를 방해할 수 있어 소화불량이나 위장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양파의 매운맛을 내는 성분인 알리신이 우유의 단백질인 카제인 성분과 결합하면 영양소가 파괴되고 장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유제품을 섭취할 때는 양파를 함께 섭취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양파와 닭고기를 함께 먹는 것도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양파에 함유된 화합물이 닭고기와 상호작용하여 소화기계에 부담을 주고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양파와 닭고기를 함께 먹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파와 과일을 섭취하는 것도 조심해야 하는데요. 양파의 자연산도가 높아 위산을 증가시킬 수 있는데 이로 인해 과일과 함께 먹으면 소화 과정에서 불쾌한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신선한 과일과 함께 먹을 때 소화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므로 양파와 과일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카페인이 있는 커피나 차를 마실 때도 양파를 조심해야 합니다. 양파의 자극성과 카페인의 자극성이 합쳐지면 소화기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소화불량이나 위장 불쾌감을 느낄 수 있으므로 함께 섭취할 때는 적절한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대로 양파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얘기할 음식들은 양파와 궁합이 좋아 같이 먹으면 양파의 효능이 배가 되니 꼭 집중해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바로 식초입니다. 양파의 성분인 알리신과 식초의 성분인 초산이 결합하면 항산화 작용이 더욱 강화됩니다. 식초는 양파의 매운맛을 완화시켜주며 소화를 돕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식초와 양파를 같이 섭취하게 되면 효과가 증가하면서 혈압을 낮추고 혈관 속 섬유소 용해 작용을 도와 혈전을 예방하게 됩니다. 또한 신경안정과 불면증 해소, 항스트레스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양파에 식초를 뿌려 먹는 데에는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양파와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으로는 돼지고기가 있습니다. 고깃집에 가면 상차림에 양파는 빠지는 곳이 없는데요. 돼지고기를 양파와 함께 먹으면 각각의 성분들이 서로 도움이 되어 궁합이 아주 좋기 때문입니다. 양파에 함유된 단백질 분해 성분이 소화를 돕고 양파의 매운맛을 내는 성분이 위와 장점막의 세포를 자극해서 소화력을 높여 식욕을 증진시킵니다. 또한 양파는 돼지고기와 같은 육류와 함께 요리하면 특유의 잡내를 없애고 지방 성분을 분해해 체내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특히 양파의 알리신 성분과 돼지고기의 비타민 비일이 만날 경우 근육과 신경기능을 활성화하고 피로해소, 체력 증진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토마토와 양파를 함께 섭취하면 정말 좋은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토마토에는 비타민씨와 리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양파에는 퀘르세틴과 황홀산 같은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죠. 이 둘을 함께 먹으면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통해 세포 손상을 줄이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토마토는 비타민씨와 칼륨이 풍부하며 양파는 황홀산이 있습니다. 이들은 혈압을 조절하고 혈관을 건강하게 하여 여러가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양파와 토마토는 소화를 촉진하고 소장 건강을 돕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항암 효과도 있는데요. 함께 먹으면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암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양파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은 항산화 물질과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죠. 양파에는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요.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체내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강과 양파에 함께 있는 화합물들은 항산화 기능을 높여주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면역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또한 생강에 함유된 성분은 소화를 촉진하여 소화 불량을 예방하고 양파의 섬유질은 소장 건강을 촉진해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신체의 염증을 줄이고 소화를 돕는 데 도움이 되며 항암 효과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심지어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음식 궁합 외에도 양파 자체를 건강하게 먹기 위하여 꼭 알아야 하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양파가 건강에 좋다고 하여 양파즙을 먹고 있는데요. 양파즙이 일부 사람들에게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양파즙을 섭취하는 것이 좋지 않은 이유 중 하나는 소화기 때문인데요. 양파즙은 소화기관에 자극을 줄 수 있고 이로 인해 소화불량이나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파즙은 약간 자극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인디글스라는 내장 속 조직을 손상시키는 물질을 활성화시킬 수 있어요. 이것은 특히 소화관에 상처가 있는 사람들이나 위염, 식도염, 소장염 등 소화기관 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양파즙에는 티오황산염이라는 화합물이 있는데 이것은 일부 사람들에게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으며 피부 발진, 가려움증, 구토, 설사 등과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파즙은 너무 과도한 양을 먹게 되는 것 또한 문제입니다. 일반적으로 양파를 음식으로 섭취하게 되면 어느 정도 이상을 먹지 못할 텐데 양파를 즙으로 만들어 너무 쉽게 마실 수 있다 보니 너무 과도한 양을 섭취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양파에 있는 당이 오히려 혈당을 올릴 수도 있고 양파에 있는 칼륨을 너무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면 심장이나 콩팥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의 기능이 떨어져 있는 당뇨 환자나 심부전증 환자들의 경우 칼륨 배출이 잘 안되는데 양파즙을 먹으면 과도하게 섭취된 칼륨이 몸에 쌓여서 심장에 무리를 주고 잘못하면 사망에도 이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항혈소판제나 아스프린, 항응고제 등을 드시는 분들은 양파즙을 먹으면 피가 너무 묽어져 출혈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양파는 양파즙이 아니라 꼭 일반 음식으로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또 양파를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점은 튀김으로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요즘 양파 요리 튀김 음식들이 참 많은데요. 속으로는 달고 부드럽고 겉으로는 바삭해서 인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양파 튀김이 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먼저 양파 튀김은 고온의 기름에서 튀겨지기 때문에 높은 열에 양파 속에 있는 영양소들이 대부분 파괴됩니다. 특히 항산화 성분이나 비타민 같은 영양소는 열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튀긴 양파는 더 이상 몸에 건강한 음식이 아닌 빈 껍데기만 남은 셈입니다. 또한 튀긴 음식은 트랜스 지방의 함유량이 높고 몸에 들어오면 좋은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나쁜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높입니다. 그리고 양파의 겉에 밀가루를 입혀 튀기면 당독소가 생성되는데, 이러한 당독소는 체내 만성염증을 일으키고 이 염증이 오래 쌓이면 자가면역 질환, 만성염증성 질환, 심지어 암이 생기고는 합니다. 또 튀긴 음식은 치매에도 안 좋은데요. 혈중 콜레스테롤이 올라가면 동맥경화를 유발하고 혈액순환이 감소하거나 뇌혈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양파를 더 건강하게 먹는 꿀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양파를 썬 직후에 바로 조리하는 것보다 상온에서 십오에서 삼십 분 정도 숙성시킨 후에 조리하면 더 좋습니다. 양파에 있는 황화합물은 산소와 접촉하면 유익한 효소로 변하는데, 이 효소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혈전 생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양파를 요리할 때는 튀김보다는 가볍게 볶는 것이 좋고, 이때는 산화가 잘 안되는 올리브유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볶을 때도 너무 오래 볶으면 양파 안에 영양소가 파괴되니 매운 향이 날아갈 정도로만 가볍게 볶는 것이 좋습니다. 또 양파 껍질을 활용할 수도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양파 껍질을 버리고 안에 알맹이만 사용합니다. 하지만 양파 껍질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먼저 양파 껍질을 뜨거운 물에 우려서 차로 마실 수 있습니다. 양파 껍질을 차로 마실 경우 위에서 설명했던 양파즙과 같은 부작용도 없이 양파의 효능을 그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또 양파 껍질을 국물을 우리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양파 껍질에 있는 플라보노이드는 양파 속 알맹이보다 수십 배가 더 높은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양파의 플라보노이드는 노화를 늦추고 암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농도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퀘르세틴 역시 양파의 껍질에 더 풍부하게 있습니다. 오늘은 양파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양파가 어떤 효능이 있는지, 양파는 어떤 음식과 궁합이 안 좋고 어떤 음식과 궁합이 좋은지, 그리고 그 외에도 양파를 건강하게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게 되셨을 겁니다.
양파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으로는 유제품, 닭고기, 과일, 카페인 등이 있습니다. 반대로 양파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으로는 식초, 돼지고기, 토마토, 생강이 있습니다. 양파의 효능에 대해서는 퀘세틴은 노화방지, 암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또 양파의 알리신은 고혈압, 동맥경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줍니다. 이 외에도 양파는 혈당 조절, 항산화 작용, 면역력 증가, 불면증 개선, 치매 예방 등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양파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으로는 첫 번째, 양파는 양파즙으로 먹지 마세요. 두 번째, 양파를 튀겨 먹으면 영양소는 파괴되고 오히려 건강에 안 좋습니다. 세 번째, 썰고 나서 상온에 약간 숙성시키고 드세요. 네 번째, 양파를 올리브유 등에 가볍게 볶아서 드세요. 다섯 번째, 양파의 껍질을 차나 국물을 우릴 때 사용하세요. 그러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양파, 더 건강한 방법으로 잘 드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주위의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닥터초이의 건강상담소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